Hello voidtv. 안녕하세요, 스텔라입니다.
Sweet, sweet party. Oh boy, I got a sweet, sweet party. Oh boy, I got a sweet, sweet party. So, so
네, 오늘 저희 스텔라가 보이드 트렌드 화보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
boy, I got a
어, 처음 해보는 스타일에 조금 어, 낯설기도 했지만 워낙 네, 잘 해주시고 또 잘 찍어주셔서 어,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
평소에 해보지 못한 이런 파격적인 메이크업과 파격적인 헤어를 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또 처음에 했던 그 화보에서는 제가 여기다 이렇게 별을 붙이고 나왔는데 어, 평소에 별을 되게 붙이고 싶었는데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뻤던 것 같아요.
조용히 불을 끄고
네, 제가 평소에 즐겨하는 좋아하는 헤어스타일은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. 그러니까 시원하게 이렇게 저처럼 하나 이렇게 묶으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여성스러움이 묻어나는 그런 청순한 긴 생머리를 좋아하거든요.
날씨도 더워졌으니까 염색도 좀 더 밝은 톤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.
깔끔하게 하나로 이렇게 올린 머리를 되게 좋아합니다.
With you, elevate me up to the sky. 저 위로, 저 위로, 저 위로, 저 위로, 저 위로, 저, 저 숨이 막힐 듯한 이 느낌. You feel me now, you feel me now.
즐거웠죠?
네, 기대돼요.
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스텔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Out of control. Yeah.